네, 안녕하세요. 한국문화재재단 예술단 총무를 맡고 있는 한미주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밴드 억스입니다.
네, 굉장히 특색 있는 공연을 맞이하게 됐는데요. 저희 그 전통적인 한국 무용과 이질적인 핑거드럼이라는 그 장르가 만나서 굉장히 색다른 공연을 한 것 같습니다.
네, 저는 억스에서 판소리를 하고 있는 소리꾼 서진실입니다.
네, 저는 억스에서 리더와 퍼커션을 맡고 있는 이우성입니다.
네, 저는 억스에서 피리와 태평소를 맡고 있는 김태형입니다. 네, 오늘 공연을 보러 온 학생들의 눈이 정말 초롱초롱 반짝반짝 이렇게 빛나서 제가 너무 마음의 힐링을 얻고 가는 그런 공연이었습니다. 또 환호도 너무 잘 해주고 반응도 좋아서 너무 에너지를 서로 주고받을 수 있었던 그런 공연이었습니다.
저의 어렸을 적을 되돌아보면 중학교 시절에는 굉장한 꿈을 크게 그리진 않았던 것 같아요. 좋아하는 것들을 충분히 찾았고 그거를 위해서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안 했던 게 오늘날까지 그 길을 꾸준히 이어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저도 청소년 시기에 굉장히 많은 꿈들을 꿨었고 사실 지금도 항상 꿈을 꾸면서 살아가거든요. 내가 좋아하는 일을 선택을 하고 그리고 내가 이 좋아하는 일을 더 재밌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을 항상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도 하고 싶은 일들을 찾아서 훨씬 더 재미있고 즐겁게 무언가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저희 스스로는 이런 장르를 만나기는 참 힘들 것 같은데 재단에서 이렇게 특별한 공연을 마련해 주셔가지고 큰 숙제였고 머리 아픈 숙제이긴 했는데 지금 풀어가는 과정에서 모두의 조금 합을 찾는 과정이 되게 흥미로웠거든요. 결과적으로는 만족하고 있습니다.
네, 청소년을 위해서 또 꿈을 위해서 응원하는 마음에 이런 무대를 만들어주신 한국의 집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저희도 또 젊은 친구들, 어린 친구들과 공연으로 호흡하고 또 교감하면서 에너지를 더 얻어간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이런 무대가 굉장히 많았으면 좋겠어요. 한국문화재재단 한국의 집 화이팅! <laughs>
한국의 집이 오랜 역사를 뒤로하고 리모델링 후에 10월에 재오픈을 한다고 합니다. 한옥의 아름다움을 만끽하러 많이 많이 와주세요. 감사합니다.
여러분들 한국의 집 많이 찾아와 주세요.
Come on, come on!
Come on!